운동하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남자라면 얇은 팔보다는 어느 정도 두꺼운 팔을 갖고 싶어 하겠지? 그래서 이제는 classic physique 선수인 안드레이 데이유가 추천하는 삼두 운동 다섯 가지와 그 방법을 소개해보려고. 사실 우측 상단의 영상에서 그가 추천하는 다섯 가지 이두 운동 이후 파트 투로 만드는 영상이니까 이걸 보고 이두 운동도 궁금한 형님들은 한번 둘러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얼른 확인하러 바로 갔죠? 제일 먼저 안드레이는 덤벨 skull crusher로 장두를 타겟한다고 해. 이건 인클라인 벤치에 누워서 천장을 팔을 밀면 된다고 말하려다가 말이 꼬였는지 바로 보여준다고 하네. 어쨌든 이 동작의 핵심은 쫙 펴줄 때 팔꿈치를 바깥, 즉 내회전으로 돌려주면서 수축하고 신전할 때는 다시 살짝 외회전하면서 팔꿈치를 안쪽으로 돌려줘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동작도 중요하지만 중량 설정이 더 중요하다고 하네. 지금 안드레이를 보면 십 킬로그램으로 하고 있지. 이에 그는 자신이 약한 게 아니라 버리는 중량 없이 제대로 수축과 신전을 느끼기 위해 가볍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 물론 높은 중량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제대로 자극을 느낄 수 없다고 해. 다음 두 번째 추천 운동은 cable rope pushdown이래. 이 운동은 안드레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걸 해주면 삼두의 외축들을 키워서 더욱 입체적인 삼두를 만들기에 좋대. 그래서 팔을 구십 도까지 굽혀서 스트레칭을 해주고 이후 수축할 때 로프가 바깥으로 벌려질 정도로 팔을 쫙 쥐어 짜주면서 일, 이 초간 정지하는 게 관건이라고 하더라고. 이때 그는 모든 팔 운동을 십이에서 십오 회가 가능한 무게로 한다는데 그 이유는 팔 사이즈를 위한 펌핑과 함께 자극을 제대로 느끼기에 가장 좋은 중량이라서 그렇다고 하네. 그래서 형님들도 우선 안드레이처럼 시도해보고 충분한 자극과 함께 성장이 있다면 그대로 하고 아니라면 무게를 낮추거나 높여서 반복 횟수를 조정해보면 좋을 것 같아. 다음 세 번째 운동은 Unilateral Reverse Grip Pushdown이라고 해. 이 운동을 하면 외측두뿐만 아니라 내측두까지 함께 조질 수 있어서 팔의 너비를 키우기 위한 핵심 운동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 여기서도 강하게 일, 이 초간 쥐어짜주고 신전 상태로 돌아올 때는 천천히 무게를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해. 그리고 추가 팁을 주는데 그건 자신의 팔 두께가 다르다면 이렇게 한쪽씩 하는 운동들로 집중해서 하면 점차 크기를 맞춰 키울 수 있다는 거야. 다음 네 번째 추천 운동은 덤벨 kickback이야. 이번 운동도 특히 장두를 타깃해주는 운동으로 측면에서 볼 때 팔의 두께를 가장 크게 키워줄 운동이라고 해. 이게 과학적으로 정말 좋은 운동으로 입증됐다는 걸 지난 영상에서 얘기했었지. 아무튼 안드레이는 동작을 위해 덤벨 rack이든 벤치든 자기가 편한 곳에서 한쪽 팔을 받치고 팔을 구십 도로 만든 상태에서 수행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 이때 손은 뉴트럴 그립 방식이 되도록 잡고 그대로 강하게 쥐어 짜주고 천천히 스트레칭을 해주면 된다고 해. 나도 이걸 생각보다 자극이 지려서 항상 하고 있는데 양팔을 동시에 하기 위해 가슴을 벤치에 받쳐서 하고 이게 안정적으로 더 좋은 것 같아. 아무튼 이번 운동도 무리해서 고중량으로 하지 않고 칠 점 오 킬로그램으로 시작해서 십 킬로그램, 십이 킬로그램 순서로 진행할 거래. 이후 연속해서 컴파운드로 리버스 그립으로 잡고 덤벨 kickback을 해준다고 해. 이건 이전 그립과 동작은 동일하지만 수축 시에 팔을 자연스럽게 대각선 뒤로 펼쳐서 쥐어 짜줘야 한대. 그리고 장두보다 외측두와 내측두를 더 조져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뉴트럴 그립으로 육 회를 하고 다음 육 회는 리버스 그립으로 바꿔서 수행한다고 해. 마지막 다섯 번째로 추천할 운동은 EZ bar close grip 벤치프레스래. EZ bar뿐만 아니라 스미스 머신이나 다른 머신으로 해줘도 되지만 앞에 운동들로 조져놓고 나면 프리 웨이트로 가볍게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그립 너비는 close grip이라고 해서 너무 좁게 하면 안 된대. 그래서 어깨 너비 정도의 그립 너비로 시작해서 조금씩 좁게 하면서 자신만의 자극 지점을 찾는 게 좋다고 하네. 어쨌든 이번 운동이 가장 고중량으로 해줄 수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형님들이 초반 운동부터 강력하게 진행하고 싶다면 순서를 앞으로 빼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 그가 모든 운동을 삼 세트 정도를 한다고 하니까 이를 참고해서 팔꿈치가 다치지 않게 운동하고 더욱 뜨끈하길 바랄게.